신급 강태공의 귀환 백십일 편. 하늘과 땅이 맞닿는 곳 장백산 천지로. 폭포의 정상을 넘어선 강민준의 앞에는 새로운 세계가 펼쳐졌다. 울창했던 숲은 사라지고 오직 순백의 눈과 투명한 얼음만이 존재하는 고요한 설원의 세계. 공기는 폐부 깊숙한 곳까지 얼려버릴 듯 차가웠지만 동시에 세상의 그 어떤 곳보다 순수하고 밀도 높은 마나로 가득 차 있었다. 정상을 향한 마지막 길은 그 자체로 하나의 시련이었다. 길을 가로막는 맹렬한 눈보라 속에서는 과거의 영광과 미래에 대한 욕망이 달콤한 환영이 되어 그를 유혹했다. 하지만 이미 인내와 힘의 시험을 통과한 그의 마음은 바위처럼 굳건했다. 그는 그 어떤 환영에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 나갔다. 얼마나 올랐을까? 마침내 그는 모든 눈보라가 멎는 거대한 능선 위에 도달했다. 그리고 그의 눈앞에는 하늘과 땅의 경계에 서 있는 거대한 성문, 성문이 나타났다. 태고의 세월을 이고 서 있는 문에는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고대의 문자들이 새겨져 있었다. 성역의 마지막 입구였다. 그가 문을 통과하는 순간 세상의 모든 소음이 사라졌다. 그의 눈앞에 마침내 장백산 천지가 그 신비로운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은 호수라기보다는 하늘을 그대로 떠다 담은 거대한 은하수에 가까웠다. 푸른빛이 아닌 수억 개의 별들이 반짝이는 심연의 우주가 호수 안에 담겨 있었다. 머리 위의 하늘 역시 호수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 어디까지가 물이고 어디부터가 하늘인지 분간할 수조차 없었다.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된 곳, 세상의 모든 이치가 시작되는 태초의 공간이었다. 민준은 경외감에 휩싸여 조용히 호숫가로 다가갔다. 그가 다가서자 별빛으로 가득한 호수의 수면이 잔잔하게 일렁이더니 한 인형, 인형이 떠올랐다. 물방울이 뭉쳐 만들어진 듯한 긴 백발과 수염을 가진 노인이었다. 노인은 빛으로 만들어진 소박한 낚싯대를 든 채 우주의 모든 지혜를 담은 듯한 깊은 눈으로 민준을 바라보았다. 그것은 천지신룡 그 자체가 아니었다. 신룡의 의지가 현신한 마지막 시험을 관장하는 선인, 선인 위 모습이었다. 선인은 부드럽지만 장엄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인내의 숲과 힘의 폭포를 넘어선 자여. 그대의 자격은 충분해 보이는구나. 이제 마지막 시험을 받을 준비가 되었는가. 민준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마지막 시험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백십이 편 천지에 들어설 자격, 선인의 시험. 마지막 시험은 지혜이니라. 선인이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잔잔한 호수처럼 민준의 영혼에 직접 울려 퍼졌다. 이 천지에는 세상의 모든 것이 담겨있되 또한 모든 것이 비어있다. 이 호수에서 그대는 단 한 가지를 낚아야만 하느니라. 선인은 민준을 응시하며 마지막 과제를 내주었다. 존재하지 않는 것을 낚아보아라. 존재하지 않는 것. 민준은 큰 충격에 휩싸였다. 그것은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하나의 거대한 선문답, 선문답과도 같았다. 힘으로도 기술로도 해결할 수 없는 궁극의 난제. 그는 며칠, 몇 달, 어쩌면 몇 년인지도 모를 시간 동안 해답을 찾아 헤맸다. 이곳은 시간의 흐름마저 다른 듯했다. 그는 가장 먼저 자신의 궁극의 기술, 차원 낚시를 사용했다. 무, 무, 혹은 공, 공이라는 개념 그 자체를 낚아보려 시도했다. 하지만 무라는 개념 역시 존재하는 개념일 뿐이었다. 낚싯줄은 허공만을 가를 뿐이었다. 다음으로 그는 창조를 시도했다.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생명체를 자신의 마나로 빚어내고 그것을 낚아보려 했다. 하지만 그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순간 그것은 이미 존재하는 것이 되어버렸다.
모든 시도는 실패로 돌아갔다. 그는 지쳐갔다. 세상의 모든 강적을 쓰러뜨린 힘도 모든 기술도 이 마지막 질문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다. 그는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하듯 낚싯대를 내려놓고 조용히 별빛의 호수를 바라보았다. 그는 그저 바라보았다. 호수 안에서 별이 태어나고 은하가 소용돌이치고 마침내 소멸하여 어둠으로 돌아가는 장엄한 우주의 순환을. 존재와 비존재, 생성과 소멸, 그 모든 것이 거대한 하나의 흐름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질문은 함정이었다. 존재하지 않는 것을 낚는 것은 불가능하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낚는가가 아니었다. 어떻게 낚을 것인가. 낚시라는 행위의 본질 그 자체에 답이 있었다. 그는 다시 낚싯대를 들었다. 그리고는 미끼도 바늘도 없는 빈 낚싯줄을 호수 한가운데를 향해 던졌다. 그는 당기지도 감지도 않았다. 그저 낚싯대를 든 채 낚싯줄을 통해 자기 자신과 호수, 그리고 우주를 연결했다. 그는 호수에서 무언가를 가져가려 하지 않았다. 그저 호수와 하나가 되려 했다. 존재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낚시꾼과 자연 사이의 경계였다. 그 경계를 허물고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순간 그는 마침내 존재하지 않는 것을 낚아낸 것이다. 민준이 눈을 뜨자 그의 앞에 선인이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다. 마침내 깨달았구나. 선인의 모습이 다시 물이 되어 호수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 직후 천지 전체가 거대한 용이 깨어나는 것처럼 격렬하게 요동치기 시작했다. 호수 중앙의 하늘과 땅을 집어삼킬 듯한 거대한 소용돌이가 생겨났다. 소용돌이의 가장 깊은 곳에서 산맥보다 더 거대한 두 개의 푸른 별빛이 떠올랐다. 천지신룡이 마침내 그 장엄한 눈을 뜬 것이다. 민준은 시험을 통과했다. 이제 신룡은 그에게 마지막 자격을 부여할 참이었다. 신급 강태공의 귀환 백십삼 편 신룡과의 조우. 시험을 통과한 강민준의 앞에서 천지는 본래의 모습을 드러냈다. 호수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처럼 꿈틀거리며 수천 개의 은하가 소용돌이치는 장엄한 광경을 연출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마침내 천지신룡이 완전히 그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은 살과 비늘을 가진 용이 아니었다. 우주 그 자체였다. 밤하늘의 성운과 성단이 용의 형태를 이루고 있었고 두 눈은 초신성처럼 밝게 타오르고 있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담고 있는 태초의 존재. 마침내 당도하였구나, 작은 존재여. 신룡의 목소리는 소리가 아니었다. 우주 전체의 울림이 되어 민준의 영혼에 직접 각인되었다. 신룡은 싸우려 하지 않았다. 대신 장구한 세월의 기억과 진실을 그와 공유하기 시작했다. 민준은 보았다. 신룡이 이 세계를 창조하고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태초의 모습을, 그리고 언젠가 자신들이 떠나야 할 때를 대비해 세상 곳곳에 자신의 씨앗을 심는 것을. 강민준의 낚싯대, 만어조종. 그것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었다. 신룡이 심어놓은 세계수의 씨앗이자 다음 시대의 수호자를 찾아내기 위한 하나의 거대한 시험 그 자체였다. 수많은 세월 동안 주인을 찾지 못하던 씨앗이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순수함을 잃지 않았던 한 어부의 아들을 선택한 것이었다. 그의 모든 여정은 낚싯대가 주인을 시험하고 성장시키는 과정이었던 것이다. 그대는 모든 시험을 통과하고 씨앗을 거목으로 키워냈다. 신룡은 그에게 마지막 선택지를 주었다. 이제 그대에게 선택의 기회를 주겠노라. 첫 번째 길은 그대의 필멸자로서의 삶을 버리고 나와 하나가 되어 이 천지를 지키는 영원한 수호신이 되는 것이다. 두 번째 길은 나의 힘과 자격을 계승하되 인간의 몸으로 남아 세상의 조율자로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대는 신의 힘을 가진 필멸자로서 세상의 균형을 지키는 무거운 책무를 짊어지게 될 것이다.
영원한 신이 될 것인가, 유한한 인간 수호자가 될 것인가. 민준은 망설이지 않았다. 그의 뇌리에 사랑하는 동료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함께 웃고 함께 울었던 모든 순간들. 그가 지키고 싶었던 것은 영원한 삶이 아니었다. 그들과 함께하는 유한하지만 따뜻한 세상이었다. 저는 인간으로 남겠습니다. 제 소중한 사람들의 곁에서 제가 사랑하는 세상을 지키겠습니다. 그의 대답에 신룡의 거대한 두 눈이 만족스러운 빛을 발했다. 그것이야말로 마지막 시험의 정답이다. 자신의 행복을 버리지 않는 자만이 진정으로 세상을 사랑할 자격이 있느니라. 신룡은 그의 선택을 인정했다. 마침내 자격 있는 후계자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넘겨줄 준비를 마쳤다. 우주와도 같았던 거대한 몸이 빛이 되어 민준과 그의 낚싯대를 향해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다. 마지막 승계의 의식이 시작된 것이다. 백십사 편 만어조종 최종 진화 신화. 천지신룡의 우주적인 에너지가 강민준과 그의 낚싯대 그리고 그의 파트너 미르에게로 흘러들어왔다. 그것은 파괴적인 힘이 아닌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담은 순수한 창조의 에너지였다. 민준의 정신은 육체를 벗어나 시간의 시작과 끝을 여행했다. 그는 별의 탄생과 죽음을 보았고 생명이 어떻게 시작되고 진화하는지를 깨달았다. 세상의 모든 것이 거대한 낚싯줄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만어의 진정한 의미를 마침내 이해하게 되었다. 크아! 그의 어깨 위에서 함께 빛을 받던 미르가 환희의 포효를 내질렀다. 작은 수룡의 몸이 급격하게 성장하며 늠름하고 강력한 소년룡, 소년룡으로 진화했다. 미르는 더 이상 주인의 보조자가 아닌 세상을 함께 다스릴 동등한 파트너로 거듭난 것이다. 그리고 가장 극적인 변화는 민준의 낚싯대에서 일어났다. 유성의 만어조종은 유성처럼 빛나는 형체를 서서히 잃어갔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물질적인 형태를 벗어던지고 순수한 개념 그 자체로 화했다. 그것은 별빛을 엮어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신화 그 자체를 깎아 만든 것 같기도 했다. 이제 낚싯대는 민준의 의지에 따라 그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그의 영혼의 일부가 되었다. 띠링. 그의 눈앞에 마지막 시스템 창이 떠올랐다. 모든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직업 강태공 이 최종 단계 신급 강태공으로 승급합니다. 모든 능력치가 측정 불가 상태가 됩니다. 모든 기술이 권능으로 통합됩니다. 당신은 이제 세상의 새로운 조율자입니다. 시스템의 모든 역할이 종료됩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길고 길었던 여정의 안내자였던 시스템이 마지막 인사를 남기고 빛이 되어 사라졌다. 이제 그에게는 인위적인 안내가 필요 없었다. 세상의 이치 그 자체가 그의 스승이자 안내자가 될 터였다. 민준은 다시 태어났다. 그는 여전히 강민준이었지만 이제는 세상의 모든 생명의 숨결을 느끼고 인과의 흐름을 볼 수 있는 초월적인 존재가 되어 있었다. 모든 힘의 승계가 끝나자 천지신룡의 거대한 형체가 서서히 투명해지기 시작했다. 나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세상은 너의 낚싯대에 달려있다. 새로운 조율자여, 부디 너의 행복을 낚거라. 마지막 말을 남기고 신룡은 천지의 고요한 물속으로 완전히 사라졌다. 장백산 정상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 민준은 신화가 된 낚싯대를 손에 쥐었다. 그의 곁에는 늠름한 파트너 미르가 날고 있었다. 신급 강태공, 그의 길고 길었던 성장기가 마침내 막을 내렸다. 이제 남은 것은 이 힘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뿐이었다. 그는 사랑하는 동료들이 기다리는 자신의 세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천천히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신급 강태공의 귀환 백십오 편 세상으로의 귀환. 신급 강태공이 된 강민준이 장백산의 성역을 걸어 내려오자 산 전체가 그를 배웅하듯 고요하고 평화로운 기운을 내뿜었다. 그가 속세와 성역의 경계를 넘어 다시 인간의 땅에 발을 내딛는 순간 그의 온몸을 감싸고 있던 신성한 아우라는 그의 영혼 깊은 곳으로 스며들어 그는 다시 평범한 한 명의 청년처럼 보이게 되었다.
그가 마침내 동료들이 기다리는 공방으로 돌아왔을 때 모두가 한걸음에 달려나왔다. 그들은 며칠 동안 그의 생체 신호가 완전히 사라졌다가 이내 우주와도 같이 거대한 규모로 다시 나타나는 것을 지켜보며 마음을 졸이고 있었다. 민준 씨, 한소희가 가장 먼저 울음을 터뜨리며 그의 품에 안겼다. 동료들은 그의 주변을 둘러쌌다. 그들의 눈에 비친 것은 신이나 초월자가 아니었다. 수많은 사선을 함께 넘고 마침내 무사히 돌아온 자신들의 소중한 리더이자 친구 강민준이었다. 그는 동료들에게 천지에서 겪었던 모든 일을 담담하게 들려주었다. 천지신룡의 시험과 진실, 그리고 자신이 선택한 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은 동료들은 경외감에 휩싸였지만 이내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역시 당신답네요. 유나가 말했다. 영원한 신이 되는 것보다 우리와 함께하는 길을 선택해주어서 고마워요. 그들은 조촐한 축하 파티를 열었다. 거창한 승전 축하연이 아닌 무사히 돌아온 가족을 맞이하는 따뜻한 저녁 식사였다. 길고 길었던 전쟁이 끝나고 마침내 그들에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온 것이다. 식사가 끝난 후 민준은 품에서 금이 간 채 잠들어 있던 정체불명의 알을 꺼냈다. 한소희를 구하고 생명력을 소진했던 또 하나의 소중한 동료. 그는 이제 이 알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었다. 그는 엘도라도의 축복과 신급의 힘으로 얻게 된 순수한 생명력을 알에 불어넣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다. 알이 껍질을 뒤덮고 있던 균열이 서서히 사라지더니 알 전체가 건강하고 따뜻한 빛을 내뿜기 시작했다. 희미했던 생명의 고동이 이제는 힘차게 울리고 있었다. 곧 태어날 거예요. 한소희가 눈물을 글썽이며 알을 어루만졌다. 민주는 미소 지으며 그녀의 손에 알을 쥐어주었다. 생명을 구한 자에게 새로운 생명이 보답으로 주어진 것이다. 백십육 편 신급의 일상. 몇 달의 시간이 흘렀다. 세상은 대격변 이후의 시대에 점차 적응해가고 있었다. 강민준은 세간의 관심에서 한 걸음 물러나 조용한 삶을 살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역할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세상의 조율자로서 그의 진짜 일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그의 일은 더 이상 괴물과 싸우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상처 입은 세상을 낚는 일을 시작했다. 어느 날 그는 과거 자신이 처음 의뢰를 받았던 오염된 하천을 다시 찾아갔다. 그는 신화가 된 낚싯대를 드리웠다. 그의 낚싯줄이 닿은 곳에서부터 은은한 정화의 파동이 퍼져나갔다. 며칠 후 죽었던 하천에는 다시 물고기들이 헤엄치기 시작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돌아왔다. 또 어느 날 그는 마나의 불균형으로 소멸 직전에 놓인 작은 어경을 찾아갔다. 그는 차원 낚시를 이용해 어경과 가장 건강한 자연의 차원 사이에 아주 미세한 통로를 열어주었다. 마르지 않는 생명력이 공급되자 죽어가던 어경은 서서히 푸른빛을 되찾기 시작했다. 그는 어부들이 불법 남획으로 황폐해진 바다를 찾아가 물고기 떼의 길을 다시 풍요로운 어장으로 이끌어주었다. 그는 거대한 힘을 결코 과시하지 않았다. 마치 자연의 섭리인 것처럼 세상의 뒤편에서 조용히 어긋난 것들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공방에서 마침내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왔다. 한소희가 품고 있던 알이 부화한 것이다. 알에서 태어난 것은 용이 아닌 등껍질에 작은 대륙의 지도가 새겨진 아기 거북이었다. 사방신 중 하나인 현무의 새끼였다. 아기 현무는 자신을 구해준 한소희를 어미처럼 따르며 그녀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주었다.
그날 저녁, 팀 만어의 모든 동료들이 공방의 테라스에 모였다. 유나가 설계한 만어호 이 호가 순조롭게 건조되고 있었고 황철호와 최시우는 서로 대련하며 땀을 흘리고 있었다. 한소희는 아기 현무와 즐겁게 놀고 있었다. 민준은 그 평화로운 풍경을 바라보며 조용히 낚싯대를 드리우고 있었다. 그의 어깨 위에는 작은 강아지 크기로 변한 미르가 편안하게 잠들어 있었다. 그의 낚싯바늘에 무언가 걸렸다. 그가 낚아 올린 것은 거대한 괴어도 전설의 어종도 아니었다. 저녁 노을을 받아 반짝이는 손바닥만 한 작은 붕어 한 마리였다. 그는 붕어를 다시 바다로 놓아주며 자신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다. 파산한 어부에서 시작해 세상을 구한 영웅을 거쳐 마침내 신의 경지에 오른 남자. 그가 마침내 낚아 올린 것은 그토록 바라던 평화로운 일상이었다. 그의 진짜 낚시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신급 강태공의 귀환 백십칠 편 각자의 길, 하나의 마음. 시간이 흘러 세상은 새로운 시대에 완벽하게 적응했다. 강민준과 그의 동료들, 팀 만어는 각자의 위치에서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가고 있었다. 유나는 마침내 그녀의 역작, 만어호 이 호를 완성했다. 그것은 더 이상 전투를 위한 함선이 아니었다. 세계의 모든 바다와 어경을 탐사하고 연구할 수 있는 최첨단 연구선이자 그녀의 가문 연공장 위 부활을 알리는 움직이는 공방이었다. 그녀는 전 세계를 누비며 훼손된 어경을 복원하고 새로운 재료를 발견하며 최고의 장인으로서 명성을 떨쳤다. 황철호는 협회에서 새로 설립한 낚시꾼 통합 아카데미 위 수석 교관이 되었다. 그의 굳건하고 우직한 가르침 아래 수많은 신세대 낚시꾼들이 세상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로 성장해 나갔다. 그는 싸움터가 아닌 교단에서 후배들을 양성하며 자신의 새로운 사명을 찾아냈다. 한소희는 그녀의 파트너가 된 아기 현무 토리와 함께 세계적인 어경 생태학자가 되었다. 그녀는 더 이상 위험을 감지하는 스카우터가 아니었다. 어경의 균형이 무너진 원인을 분석하고 그곳의 생명들과 교감하며 병든 세계를 치유하는 위대한 학자로서 존경받았다. 최시우와 서은영은 세기의 커플이 되었다. 두 사람은 팀 성광이라는 새로운 길드를 창설하여 위험하지만 아름다운 미지의 어경을 탐사하고 그 신비를 대중에게 알리는 탐험가로 활동했다. 그들의 모험은 방송으로 제작되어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대에 대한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다. 그들은 각자의 길을 걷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늘 하나였다. 유나가 만들어준 특수한 통신 장치를 통해 그들은 세상 어디에 있든 서로의 안부를 묻고 서로의 성공을 축하해주었다. 피로 맺어진 혈맹보다 더 끈끈한 영혼으로 이어진 동료애. 그들이 함께 만든 전설은 새로운 시대의 가장 아름다운 신화가 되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백십팔 편 아버지의 낚싯대. 강민주는 모든 소음과 명예에서 벗어나 그가 꿈꾸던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 그의 공방은 이제 딱딱한 군사 기지가 아닌 푸른 바다가 보이는 아름다운 휴식처가 되어 있었다. 어느 날 오후 그는 자신의 창고 가장 깊숙한 곳에서 두 개의 낚싯대를 꺼내왔다. 하나는 그의 영혼의 일부가 된 신화 그 자체인 신화의 만어조종. 그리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의 시작이었던 낡고 투박한 아버지의 대나무 낚싯대였다. 시스템과 동기화되기 이전에 평범했던 바로 그 모습. 그는 신급 강태공으로서 얻게 된 창조의 권능을 사용했다. 하지만 그는 낡은 대나무 낚싯대에 거창한 마법이나 힘을 불어넣지 않았다. 대신 그는 아버지에 대한 모든 기억과 감사, 그리고 사랑을 담아 낚싯대를 어루만졌다. 그러자 낡았던 낚싯대가 부드러운 빛을 내뿜으며 세월의 흔적은 사라지고 막 만들어진 것처럼 완벽하고 튼튼한 상태로 복원되었다. 그것은 여전히 평범한 대나무 낚싯대였지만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되었다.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가 이 낚싯대를 잡으면 그날 하루 가족을 먹일 수 있는 딱 한 마리의 물고기를 반드시 잡게 될 것이다. 그것은 신의 권능이 아닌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그리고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사랑이 담긴 축복이었다. 며칠 후 그는 자신의 옛고향, 모든 것을 잃었던 그 항구 도시를 다시 찾아갔다. 그는 부두 한편에서 절망적인 얼굴로 텅 빈 낚싯줄을 감고 있는 한 젊은 어부를 발견했다. 과거의 자신을 보는 듯했다. 민준은 조용히 그에게 다가갔다. 그는 자신의 정체를 밝히지 않았다. 젊은이, 그는 복원된 아버지의 대나무 낚싯대를 건넸다. 어떤 오랜 친구분이 자네에게 이걸 전해주라고 하더군. 늘 딱 필요한 만큼 위 행운을 가져다 줄 거라고. 젊은 어부는 어리둥절했지만 낚싯대에 담긴 따뜻한 기운에 이끌려 그것을 받아들었다. 민준은 말없이 뒤돌아 노을 지는 부두를 걸어 나갔다. 그의 등 뒤에서 젊은 어부가 던진 낚싯줄이 크게 휘는 소리와 함께 기쁨의 찬탄성이 터져 나왔다. 그 모습을 보며 민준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아버지가 그에게 남겨주었던 시작의 기적. 그는 그 기적을 이제 다음 세대에게 온전히 되돌려준 것이다. 그의 길고 길었던 여정이 마침내 진정한 의미에서 마침표를 찍는 순간이었다. 신급 강태공의 귀환 일일구 편 남겨진 이야기들. 세월이 흘러 강민준이 일으킨 거대한 파도는 세상을 새로운 형태로 빚어냈다. 낚시꾼 협회는 더 이상 소수의 이익 집단이 아니었다. 협회장의 개혁과 박진태의 지혜, 그리고 강민준이라는 살아있는 전설의 지원 아래 인류와 억경의 공존을 연구하고 세계의 균형을 수호하는 거대한 국제기구로 거듭났다. 흑어단의 잔당들은 대부분 소탕되었다. 그 과정에서 흑월 유진은 자신의 과거를 속죄하듯 누구보다 앞장서서 옛 동료들을 심판대 위로 끌어올렸다. 그녀는 협회 특별감찰팀의 팀장이 되어 제이의 흑어단이 나타나지 않도록 세상의 어둠을 감시하는 파수꾼이 되었다. 강민준의 이야기는 새로운 세대의 낚시꾼들에게 신화가 되었다. 황철호가 교관으로 있는 아카데미에서는 그의 전투 기록이 최고의 교본으로 쓰였고 아이들은 영웅의 이야기를 들으며 올바른 힘의 사용법을 배워나갔다. 그리고 마침내 길고 길었던 싸움의 끝을 축복하는 행복한 소식이 들려왔다. 섬광 최시우와 늪의 마녀 서은영의 결혼식이었다. 결혼식은 팀마너의 아름다운 해안 공방에서 열렸다. 그곳에는 모든 이야기가 함께했다. 든든한 방패 황철호, 이제는 세계적인 학자가 된 한소희, 최강의 파트너 유나, 그리고 아마존의 주술사와 해신 박진태, 협회장까지. 한때 세상을 구하기 위해 모였던 영웅들이 이제는 가장 가까운 친구의 행복을 축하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인 것이다. 민주는 신랑의 들러리로서 두 사람의 행복을 조용히 지켜보았다. 그는 더 이상 세상을 이끄는 영웅이 아니었다. 그저 친구의 결혼식에서 맘껏 웃고 떠들며 축복을 보내주는 평범한 한 명의 친구였다. 그가 싸워서 지켜낸 세상이 바로 눈앞에 이 평화롭고 행복한 풍경이라는 사실에 그는 가슴 벅찬 기쁨을 느꼈다. 백이십 편 전설은 계속된다. 완결. 결혼식에 소란이 잦아들고 아름다운 노을이 바다를 물들일 무렵 강민준은 홀로 공방 앞에 해변을 거닐고 있었다. 그의 곁으로 유나가 다가왔다. 두 사람은 말없이 함께 노을을 바라보았다. 수많은 사선을 함께 넘었던 두 사람 사이에는 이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신뢰와 유대가 흐르고 있었다. 이제 뭘 할 생각이에요? 유나가 조용히 물었다. 민주는 바다를 바라보며 아주 오랜만에 소년처럼 순수한 미소를 지었다. 낚시를 해야죠. 그가 말했다. 아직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아주 먼 곳으로 낚시 여행을 떠나볼까 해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세상은 완전히 평화를 되찾았고 강민준의 이름은 이제 아이들의 동화책에나 나오는 오래된 전설이 되었다. 하지만 아주 가끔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뱃사람들 사이에서 기묘한 목격담이 흘러나오곤 했다. 달빛마저 잠든 깊은 밤, 현실과 꿈의 경계가 희미해지는 바다 한가운데에서 용과 함께 작은 나룻배를 타고 있는 한 낚시꾼을 보았다는 이야기. 그는 더 이상 괴물이나 보물을 낚지 않았다. 그는 신화가 된 낚싯대를 아무도 없는 밤하늘과 별들의 바다를 향해 던지고 있었다. 사람들은 말했다. 그는 이제 물고기를 낚는 것이 아니라고. 그는 밤하늘의 별을 낚고 잊혀진 옛 이야기를 낚으며 아직 태어나지 않은 새로운 꿈들을 낚아 올리고 있다고. 파산한 어부에서 시작하여 세상을 구한 영웅을 거쳐 마침내 신의 경지에 오른 남자. 그의 싸움은 끝났지만 그의 낚시는 끝나지 않았다. 전설은 그렇게 영원히 계속되고 있었다. 완결.